안녕하세요, 앱톡입니다. 순간기억력을 키우기 위한 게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여러 장의 카드를 기억해두고 같은 카드를 찾는 게임이 아닐까 합니다. 특별하게 멋을 내지 않은 단순한 게임 Find Pair입니다. 메인 화면의 구성은 심플하게 Record, Start, Over, Finish로 되어 있는데요. 스타트 메뉴를 터치해서 게임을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시면 화면 상단에는 게임 속도를 측정하는 초시계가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모든 그림이 공개되었다가 빠르게 사라지는데요. 이 시간 동안 모든 그림을 확인하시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그림들을 한 번씩 뒤집어 보시고 같은 그림들을 찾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그림들이 나오면 각각 한 번씩 터치해 주시고요. 그럼 뒤집힌 상태로 그림들이 정지해 있습니다. 저는 가로나 세로로 한 줄 한 줄씩 그림을 빠른 속도로 뒤집어가며 플레이를 해보았는데요. 그림이 뒤집어지면서 같은 그림들이 보이면 재빠르게 터치했습니다. 게임을 하는 동안 모든 그림들이 먹을거리로 되어 있는데요. 머핀, 도넛, 버거, 과일 등 맛있는 그림들로 되어 있어서 게임을 하는 즐거움이 더욱 커진 듯 하네요. 한 번의 게임이 끝나고 나면 플레이한 사람의 이름을 적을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이름을 적고 메인 화면으로 나가보시면 레코드 메뉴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플레이 결과를 한 곳에 모아서 레코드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별하게 화려한 게임은 아니지만 조금씩 그림을 찾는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보면 왠지 모르게 뿌듯해지는 게임 Find Pair입니다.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